우리를 이끌고 간 신비로운 삼국지 세계.
주유, 제갈량이란 자는 어떠한가?
노숙군사의 말을 빌자면 깊이를 알 수 없는 자라고 합니다.
노숙이 그럴 정도라면 정말 뛰어난 자겠군. 빈말 안 하는 노숙이 그리 말했다면. 주유, 그대는 나와 어릴 적부터 함께 장난치던 중마고우지.
그렇습니다.
제갈량이 아무리 뛰어난 자라 해도 나에게는 주유 자네가 세상 최고의 책략가일세. 제갈량에게 지지 말게나.
알겠습니다.
저자가 그 제갈량?
너무 약하게 생겼는걸.
공명군사 조심하십시오. 공기가 심상치 않습니다. 웬 놈들이냐?
우리는 오나라의 중신들이요. 오늘 공명 그대에게 묻고 싶은 것이 있소이다.
물어보시오.
유비공은 그대를 얻기 위해 삼고초려까지 했다고 들었소. 그런데 결과는 어떤가? 결국 형주는 조조에게 빼앗기고 강화까지 쫓겨 달아나지 않았는가? 그대는 군사로서 부끄럽지 않소?
그리고 유비공도 무능력하고.
케케케.
나라면 얼굴도 못 들고 다니겠어.
그대들이 틀렸소. 옛날 우리 항고조 유방께서는 항우에게 몇 번이고 싸움에 졌지만 결국 항우를 물리치고 한 왕실을 세우셨소. 그 이유는 유방께서는 작은 싸움에 연연하지 않고 결국 인의로 세상을 품으셨던 것이요. 우리 유비 주공은 그런 분이시오. 당신들은 몇몇 작은 싸움으로 주군을 평가하시나 보군.
그렇다면 그 잘난 공명 자네는 100만 대군을 물리칠 계획이 있는가?
조조의 군사가 그 수가 많다고 하나 원소를 멸망시키고 받아들인 군사들과 형주의 유표를 쓰러뜨리고 얻은 병사들을 합친 군사위에다. 소위 오합지졸이라 할 수 있소. 급조된 병사는 기세가 꺾이면 스스로 무너지는 법이오.
말은 청산유수로군.
조조는 이미 천하의 3분의 2를 제압하였다. 그래도 그와 대적하겠다는 건가?
천하를 모두 제압한다 한들 조조는 간신이지 않은가. 그대들은 그러고도 한나라의 신하들이요? 만약 그대들이 조조만큼 강대해지면 손권 주군을 업신여길 것인가?
할 말이 없군.
오나라의 중신들이 꼼짝을 못하는구만. 저자를 그냥 두면 오나라가 위험해. 공명선생, 미안하지만 사라져줘야겠어!
감히 우리 군사에게 손을 대?